자, 기법 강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단타 기법 중에서 일봉 재돌파에 대해서 할게요. 일봉 재돌파. 이번 주는 우리가 분봉 재돌파에 대해서는 지난번에 했었죠. 2주 전인가. 그렇죠? 오늘은 일봉 재돌파. 일봉 재돌파는 간단하게 얘기하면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눌러주고 지지가 어디선가 나오고 다시 돌파하는 거죠. 그러니까 신고가 재돌파나 마찬가지죠. 일봉상으로 보면. 근데 다른 점이 뭐냐면 여기는 꼬리가 달릴 수도 있어요. 이렇게. 어쨌든 다시 돌파하는 종목들을 들어가는 거고, 특징은 일단은 차트를 보면서 보도록 할게요. 오늘 일봉 재돌파 종목이 있을지 모르겠네. 아, 이 조선주들, 그쵸? 보면은 HJ중공업도 보면은 일봉상 1, 2, 3하고 여기 일봉 재돌파죠. 요런 게 이제 바닥에서 올라오면 박스권 돌파도 되고, 위쪽에서 보면 신고가. 요거는 무지개선 위쪽에 있으니까 신고가죠. 조금 확대해서 볼게요. 일단 일봉을 볼 줄 알아야 되고, 오늘 고점을 돌파할 것 같으면 들어가는 거고, 요거는 무지개선 밑에 있으니까 무지개선을 기준으로 우리가 구간을 알 수 있는 거죠. 무지개선 위쪽에서는 슈팅 구간이고, 요 까만 선이 무지개선이에요. 보시면은 요거는 바닥에서 올라오는 거고 재돌파가 아니죠. 자, 요것도 재돌파랑 좀 비슷한데 요거는 어떻게 보면 N자형이고 돌리는 거고, 요거는 양음양이라고 볼 수 있고, 삼현 같은 경우도 재돌파가 되긴 하네요. 근데 이것도 여기가 기준봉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만 보면 이것도 N자형 파동으로 볼 수가 있고, 어쨌든 N자형 파동도 일봉 재돌파의 적이죠. 한화오션, 오늘은 일봉 재돌파하는 종목들이 한화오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오늘 드린 종목들이죠. 유한양행도 올리네. HJ중공업, 한화시스템, 한화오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이런 거. 태광은 박스권 돌파라고 볼 수도 있고 뭐 그렇죠. 이 특징을 보면은 이렇게 돌리는 차트예요. 돌리는 차트. 그래서 유턴형이랑 비슷한데 유턴형은 기준봉이 나오고 기준봉 밑으로 떨어뜨렸다 돌리는 거고, 얘는 올라가는 가운데에서 쌍봉처럼 이런 느낌이 나오는 거죠. 쌍봉 같은 흐름이 이런 종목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특징만 한번 볼게요. 자, 일봉 재돌파 종목들의 특징은 뭐가 있을까요? 올라가다가 눌러주고 다시 올리는 거니까 뭐가 있을까요? 저항이 나올 가능성이 많다. 그쵸? 당연히 여기서 이제 물린 사람들이 저항이 나올 가능성이 많고, 보통 이제 요 기간이 길면은 해당이 안 되고 20일 이내에 돌리는 경우가 많죠. 한 달 이내에. 자, 두 번째는 얘네들은 기준봉이 벌써 2개 이상 나온 종목들이 많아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기준봉이 보통 이렇게 올리면서 한 번 나오고 뭐 N자형으로 가면 눌러주고 또 한 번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여기서 형태가 나오는 거죠. 돌리는 게. 그냥 바닥에서 나오는 거는 일봉 재돌파라고 볼 수 없고, 그거는 이제 기본적인 N자형이고, 바닥에서 한 번 정도 나온 거는 기준봉이 2개 이상 나온 경우가 많아요. 이거 보시면은 오늘 드렸던 종목 이런 거 많죠. 한화도 그렇고, 한화도 보면 여기서 이렇게 끝까지 올렸다가 이렇게 돌리고, 얘는 뭐 재돌파는 아니지만 HJ중공업 같은 경우는 재돌파죠. 그렇죠? 기준봉이 벌써 바닥에서 이렇게 한 번 나오고 두 번 나오고 요런 종목들이 많은 거죠. 그러니까 모멘텀이 굉장히 센 종목들이 많은 거죠. 모멘텀이 굉장히 센 종목들. 로봇 관련주들도 예를 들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보시면 뭐 이렇게 많이 올라갔다가 여기서 요렇게 여기서 한번 나오고 며칠 동안 또 계속 나오고 이런 데가 이제 일봉 재돌파인 거죠. 그리고 지금 이렇게 눌러주고 있지만 또 슬슬슬 올리다가 또 한꺼번에 장대양봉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날도 이제 일봉상 재돌파가 되는 거죠. 뭐 오늘 삼현 같은 경우도 그쵸? 기준봉이 여기서 나오고 흔들다가 또 계속 나오고 꼭 찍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쉽게 구분하는 방법은 이 까만 선, 무지개선 위쪽에서 이런 형태가 벌어지고, 여기선 스윙으로는 굉장히 위험하다는 거, 스윙으로는 위험한 구간이라는 거. 여기서 그냥 단타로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죠. 이런 종목들의 특징이 그렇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정리만 할게요. 일봉 재돌파 기법에서는 당연히 일봉을 볼 줄 알아야 되고, 이렇게 신고가 영역에서 다시 돌파하는 종목들 특징은 20일 내에 신고가 다시 나오고, 분봉상은 저항이 나올 수가 있을 것 같고, 기준봉이 2개 이상 모멘텀이 센 종목들, 주도주 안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겠죠. 요런 걸 가지고 이제 우리가 수급이 들어온 날 단타를 들어갈 수가 있죠. 요런 것들 어떻게 하는지 이번 주 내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기본적인 거에 대해서 일봉 재돌파 기법이 뭔지 기본적인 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